네, 후지츠 배터리 4개 방전 실시했습니다. 테스트하기로 정확하게 몇 볼트인지 확인하겠습니다. 보이시죠? 1.2V, 1.2V, 1.19V, 1.17V, 1.17에서 VC8, NC1500 몇 볼트가 찍히는지, 타이머를 쟀을 때 어떤 게 더 타이머가 나올지. 맥시멈 2000으로 하겠다, 1000으로 하겠다, 500으로 하겠다, 2500으로 하겠다, 3000으로 하겠다. 이거 첫 칸만 3000이 되고요. 하나 넣었을 때 3000입니다. 지금 0.3 있죠? 300mA가 지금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조금만 들어가다가 그 다음에 좀 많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차지, 모드 차지 바꾸고 200, 500, 700, 1000, 1500mA로 충전하고 있고요. 얘는 2000mA로 충전이 되고 있습니다. 자, 정리해서 다시 말씀드리자면 스카이RC 1500까지 하나, 둘, 셋, 넷 1500mA로 충전이 가능하고요. 이 친구는 하나는 3000, 두 개는 2000. 그래서 두 개, 하나나 두 개까지는 VC8이 더 빠르고요. 4개를 충전하면 1000입니다. 4개, 4개 충전했을 때는 얘는 1500, 얘는 1000입니다. 1000. 그리고 8개를 충전했을 때 500입니다. 그래서 많은 양의 건전지를 뭐 천천히더라도 안정적으로 충전하고 싶다 그러면 VC8을 선택하시고, 4개의 배터리를 1500으로 넣어주고 싶다 그러면 요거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은 10,000원 차이기 때문에 선택인 것 같아요. 1500mA로 충전하고 있고 1.37입니다. 1.4이고요. 다시 뺐다가 끼니까 300mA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들어가고 시간이 지나면 올라가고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NC1500 같은 경우에는 바로 그냥 1500으로 들어가네요. 뺐다가 껴도 1500입니다. 이제 2000 올라갔네요. 2000, 2000, 29.2, 29.2도, 29.9도, 35.5도, 36.2도, 5도에서 6도 차이 납니다. 차가운 건전지 몇 도인지 볼게요. 21도입니다. 그냥 아무것도 충전하지 않고 있는 상태는 21.2도, 충전하고 있는 중에는 29도, 친구는 35.6도입니다. 충전한 배터리가 뜨거워져요. 그래서 막 옷을 벗고 막 그러더라고요. 더우니까. 1.45에서 만약에 풀 충전이다 아니면 풀이라고 뜨면 다시 이거 있죠? 요걸 좀 당겼다가 다시 껴주시면 다시 충전이 됩니다. 친구가 둘 다 풀이 되면 1.550, 1.5V, 이게 2000, 두 개 2000이고 요거는 하나에 1500, 1500, 1500, 1500씩 넣을 수 있기 때문에 VC8이 두 개일 경우에는 더 41.5, 41.1, 44도, 44도. 아, 얘는 더 뜨겁네. 뜨겁습니다. 풀이라고 떴습니다. 1.5V. 이 풀이라고 뜨면 아마 좀 풀이네요. 맨 좌측 칸이 하나 넣었을 때 3000까지 충전이 됩니다. 46.6도 NC1500. 전자운동이 엄청 활발하게 되고 있네요. 기본 모터들 두 개, 별표와 하트 요렇게 실험할 겁니다. 반대에다 놓고 또 한번 보겠습니다. 파노 튜너로 풀 충전이 됐을 때 한 40도 정도 두 개일 경우에 모터런, 네, 3V. 253 정도, 250 한호가 250 정도 나왔고요. 250, 260, 50 비슷합니다. 동일하지 않지만 약간 차이는 있지만 그냥 가겠습니다. 풀 충전 됐습니다. 풀 충전 됐죠? 빼겠습니다. 어우, 따뜻하네요. 49.5도, 49.5도. 너무 뜨겁습니다. 온도는 아까 44도, 49도 정도 차이로 스카이아시 NC1500이 좀 더 뜨겁게 충전을 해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풀인 상태에서 몇 볼트가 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1.46 나오네요. VC8 1.46, 1.47, 1.47 나옵니다. 1.46 나오네요. 그러니까 1.57 막 이렇게 나오는데 사실은 그게 아닌 거죠. 1.46입니다. 1.46, 1.47 뭐 이렇게 나오네요. 여기 넣었을 때는 1.55, 뭐 1.53 뭐 이렇게 나오는데 1.47, 1.46 이렇게 나옵니다. 동일하네요. 다 넣어준 상태는 동일합니다. 볼트는 별표, 모터도 뜨거우면 더 빠르거든요. 그래서 바꿔보면서 하는 거예요. 이게 열받으면 좀 회전해서 열받으면 이게 더 빨라지기 때문에. VC8에 충전한 배터리와 기본 모터 130 모터긴 한데 요거를 장착을 하고 꺼내서 타임으로 측정해 보겠습니다. 저희 3랩 타이머가 있거든요. 트랙이 좀 짧긴 한데 여기를 세 바퀴 돌았을 경우에 몇 초가 되는지 여기서 출발할게요. 한 바퀴 3.37, 7.06. 차가 날라서 이게 측정이 안 됩니다. 자꾸 기본 키트이라 기본 키트을 했다가 자꾸 날라가지고 스톡으로 굴리겠습니다. 스톡. VC8에서 충전한 배터리고요. 기본 모터입니다. 이거를 여기서 출발하겠습니다. 3.72, 7.66, 1.179 나왔네요. 자, 1.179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측정 갑니다. 3.56 안 멈추고 7.52, 이 차 또 잘 가고 있네요. 1.179 나왔습니다.
네, 같은 차로 배터리와 모터를 교체하겠습니다. VC8에서 충전한 배터리고요. 랩 타이머로 다시 한번, 자, 몇 초가 나오는지. 3.72, 7.82, 12초. 다시 한 바퀴 더. 이탈 안 하고 잘 가네요. 3.57, 7.53, 1.68. 네, 이상입니다. 네, VC8과 스카이아시 NC1500으로 풀이 충전됐을 때 굴린 상태에서 크게 속도 변화는 없었고요. 그러니까 차이는 없었고요. 몇 바퀴 주행 후에 이게 얼마나 떨어지는지 한번 그것도 배터리도 한번 보겠습니다. 1.40 소모가 됩니다. 이렇게 건전지가 좀 뜨거운 상태에서 한번 다시 굴려보겠습니다. 뜨거운 상태에서 아까 좀 식었잖아요. 1.54라고 보이는데 실제로 재면 1.54가 아니에요. 속고 있는 겁니다. 이거 보니까 타기로 찍어보면 좀 더 낮게 나와요. 근데 막 1V 이하까지 막 0V까지 떨어진 건전지를 얘가 살려주는 그런 기능이 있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용량 측정하기, 이 친구가 얼마 용량이 있는지, 그리고 이제 리프레시 기능, 이걸 하면서 동시에 리프레시 기능이 되는 거죠. 8개를 동시에 하기에 하룻밤 자고 일하면 되니까 뭐 그렇게 하시기에는 괜찮은 제품 같습니다. 지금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38도까지 올라갔네요. NC1500에서 풀이 떴습니다. 이때 이걸 뺐다가 다시 꽂아주면 또 충전이 돼요. 42.3도, 42.3도 나왔고요. 뜨겁고 따뜻한 그 정도의 온도입니다. 이 상태에서 주행을 해보겠습니다. 몇 초가 나오는지 세 바퀴 돌 때. 타이머 눌러보겠습니다. 3.61, 7.75, 1.87. 크게 차이 없네요. 물론 뭐 기본 모터로 실험을 한 거라 마하대시나 울트라 모터처럼 좀 더, 예, 뭐 그런 모터로 했을 때는 결과는 또 모르겠습니다.
네, 정리해 보겠습니다. VC8과 NC1500 비교해 보았고요. 충전 속도는 한두 개씩 VC8이 빠르고 4개 할 시에는 NC1500이 빠릅니다. 다만 VC8은 8개 충전이 가능해서 경기장 주무시기 전에 전날 8개 충전해 두고 주무시면 좀 편리함이 있는 것 같습니다. VC8은 다만 휴대성이 안 좋고요. NC1500은 상대적으로 휴대성이 좋으나 단점이 마이크로 5핀이고요. 반면에 VC8은 C타입 충전으로 안전하고 더 튼튼하게 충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컷오프 기능이 더 좋은 듯 합니다. 배터리 온도가 너무 뜨거워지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완충 시 배터리가 온도가 둘 다 수치상으로 1.5에서 1.55 뭐 이렇게 나오는데 실제로 체크해보면 1.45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배터리 온도에 따른 차량 속도는 없습니다. 저는 있는 줄 알았습니다. 이상으로 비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